사자마술 사행시 해달래. 화, 자,
파르르 떨렸습니다. 자기 직전까지도 떨렸습니다.
마.
마지막 순간까지도 떨릴 것 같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박명환의 야구티비 박명환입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요즘에 이제 에프에이가 좀 핫 이슈잖아요. 그래서 팬 여러분들과 좀 소통을 하면서 롯데 전망 좀 부탁드려요. 일단 성민규 단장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. 롯데자이언츠가 기아의 안치홍 선수를 뭐 에프에이로 이제 opt-out으로 이 년 이 플러스 이로 이제 계약을 했죠. 성민규 단장이 지금 뭐 프로야구에서 opt-out이라는 걸, 예, 처음 안치홍 선수한테 적용을 하면서 이렇게 계약을 풀어나가는데요. 일단 이 년 뒤에는 안치홍 선수가 이제 성적이 안 좋은 경우에는 뭐 롯데랑 이제 빠이빠이 하는 조건으로 이제 계약을 했는데, 또 이런 opt-out이 올 시즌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두산이나 여러 팀들이 이제 에프에이 선수들이 많이 나오는데 단장들이 아무래도 이 카드를 쓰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조심스럽게 해보고요. 김선빈 선수는 기아에 남으면서 사 년에 사십억으로 에프에이 계약이 체결이 됐고요. 옵션 육억을 얘기하는 건 보면 뭐 타율이나 수비력이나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옵션 상황들이 있을 거로 예상을 해봅니다. 프로야구 선수 비시즌 기간의 활동 어떻게 보내나요? 뭐 일단 뭐 삼 개월 정도는 이제 몸을 만들고요. 기술 훈련, 체력 훈련, 웨이트 트레이닝 이제 복합적으로 하면서 이제 몸 만들기에 들어가죠. 그래서 몸을 한 오 개월 정도 만들고 시즌을 준비를 합니다. 김문호 선수가 롯데에 있다가 이제 뭐 방출된 이후에 한화에 입단을 했죠. 또 한화 이글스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예측을 해봅니다. 곧이 있으면 스, 스프링 캠프 아닌가요? 그렇죠. 뭐 이월 초부터 이제 스프링 캠프들을 합류를 하죠. 두산은 일단 뭐 코치진들이 이제 새롭게 바뀌면서, 예, 또 배영수 선수가 두산 코치로, 예, 입단을 했고요. 공필성 코치, 그 다음에 와 김상진 코치가 또 이십이 년 만에 두산 베어스의 코치로서 이제 활약을 기대해 보겠습니다. 그 안치홍 선수의 이제 보상 선수를 얘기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오늘 뭐 네이버 뭐 실시간에도 이제 올라오고 했었는데요. 뭐 저는 개인적으로 기아가 김현수 선수 뭐 이제 보상 선수로 영입을 했는데, 김현수 선수가 보면은 이제 뭐 유망주인 것 같고요. 주무기는 이제 커브에 있고, 아, 직구가 이제 백삼십 킬로미터 후반대. 저 개인적으로는 그 보상 선수에서 그 김현수 선수는 그렇게 이제 뭐 좀 뻘뻘한 투수나 특급 선수는 아닌 것 같아요. 김건국 선수는 아무래도 이제 저도 선수생활 해봤는데 나이가 찬데다가, 예, 공은 빠른데 이제 제구력의 문제점을 갖고 있기 때문에, 그래서 기아의 행보를 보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보면은 즉시 전력감을 또 선택했어야 되지 않나 그렇게, 예, 생각을 해봅니다. 주용성님, 에스케이는 이제 발전 없는 팀임. 왜 발전이 없어요? 뭐 우승권에 있는 팀들이고요. 키움, 에스케이, 뭐 두산, 엘지. 저 개인적인은 뭐 엘로키 올 시즌은 좀 잘 해가지고 프로야구 또 발전에 이바지를 하고, 올 시즌은 또 올림픽이 있기 때문에 팬 여러분들도 야구 스포츠를 좀 즐기면서 한 해를 좀 여러분들과 뭐 저도 그렇고 이렇게 소통을 하면서 방송을 좀 만들어 가겠습니다.
형한테 전화 좀 하고 오지 왜? 어, 얼른 빨리 앉아.
아니요, 저기 치킨 시켰어.
어? 야, 배 좀 놓고 앉아 빨리.
우리 저기 치킨 시켜 먹으려고. 우린 치킨 먹으려고 그러는데.
어, 어, 치킨 먹어.
어, 잠도 안 오고 해서 와봤어요.
음.
치킨 먹으려고요.
너 그거 사인 연습한 거야?
응.
어, 팬들한테 보여줘봐. 그 배추로드 사인볼인데요. 예, 받고 싶은 분 있으시면 숫자로, 예, 일 번은 받고 싶다. 예, 이 번은 안 받고 싶다. 아, 일 번, 와. 어, 받고 싶다고. 이 번, 안 받고 싶다. 그럼 일 번, 예, 이 번, 아, 배추로드 사인볼 주세요. 어, 너, 야, 너, 인지도가 장난이 아닌데, 팬들이. 명한형 스토브리그의 장진우 선수 같아요. 왜냐면 연봉 삭감된 그 기록 있지? 어? 신연봉제 구십 퍼센트 삭감, 이런 것처럼.
응. 거기 뭐 수근이 형 얘기도 나온다 그러던데?
음.
뭐, 그 뭐야, 패러디 해가지고 부셨다고 차. 그-
그렇지. 스토브리그를 보면요, 뭐 엘지 트윈스, 뭐 키움, 여러 팀들의 그런 핵심 요소들을 좀 이렇게 드라마를 잘 만든 것 같아요. 오, 내가 없는 동안 배추로드가 있었구나. 천 원 후원해 해야겠다.
아, 진짜?
<laughs> 예, 감사드립니다.
아유, 감사합니다.
<laughs>
<laughs> 천 원 후원해.
어, 어, 아, 감사드립니다.
진짜 천 원 보내줬어요.
예.
아, 이거 드려야겠네, 이거, 이거.
어? 음.
예.
예, 예. 아, 감사합니다.
네.
예, 예.
네, 감사합니다.
확실히 저기 돼지상들이 먹는 것도 잘 먹고요.
네. 아, 이거 빨리 먹고 싶은데 얘가 안 오네.
여기 빨리 먹어.
얘가 와야 돼요.
왜?
태진이. 니도 잠 안 오면 와서 나랑 치킨이나 먹자고.
두, 어. 음. 명환 형님 지금 구속 몇 나오나요? 아, 안 가르쳐줘요. 일단 몸 좀 만들어야 되겠어.
아, 형님 약간 좀, 좀 <laughs> 위축, 위축되신 것 같은데요.
왜? 아니야, 아니, 어, 피, 피곤해서 그래, 피곤해.
양옆에 덩어리가 있다 보니까.
가서 저기, 저기, 물도 한 잔 드시고,
네.
응.
그러고, 그러고 오세요.
아, 니네 둘이 얘기하고 있어.
어, 어, 우리
예, 뭐 잠깐, 뭐 잠깐,
어, 얘기 좀 하고
치킨, 어,
예, 그럴까요?
있어.
응. 아니면은 저기 집에 가셔도 돼요.
<laughs> 무슨 짓을 할 줄 알고요. 안녕하십니까, 여러분들. 아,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아니, 사실은 오늘 오면서 팬분 중에서 치킨 먹는다고 해가지고 기프티콘을 싸주셨어요, 또.
그거 나 줘.
에이, 다음 소통 방송 때.
아, 이거, 이거 내가 샀잖아.
아니, 그거는 다음 방송 때 제가 누가 써주셨는지는 제가 나중에 또 말씀드릴게요. 예.
나는, 나는 여기 있는데 뭐 받았는 줄 알아?
뭐 하셨어요?
여기 아까, 여기 보시는 분한테 천 원 받았다?
아, <laughs>
이, 너 이거 줄까 사인볼?
그걸 누가 가져요, 형? <laughs> 저도 안 가져요, 그거는.
아, 이거 내 건 거 알았어?
<laughs> 당연하죠, 아까 보고 왔는데.
아, 보면서 샀냐?
어떻게 보면 야구 방송에서 먹방하는 건 좀 처음이죠, 여러분들. 파자마 솔님 보고 완전 반하신 건데, 그거는 어디까지나 컨셉이에요, 컨셉. 찐텐은 아니에요, 진짜로. 그냥 어디까지나. 물론 솔루나가 굉장히 이쁘신데, 아이, 진짜.
구라치지 마. <laughs>
아니, 진짜로 그, 솔루나가 진짜 아리따우신 건 맞아요. 맞는데, 어디까지나 이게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이렇게 한 거지. 저는 이게 막 그렇게 막 너무 좋아하거나 그러진 않아요. 티는 안 나요, 근데?
존나 났어,
<laughs> 그렇죠. 예, 저, 저 죽는 줄 알았어요, 솔직히.
파자마 쏠 때 바뀌랑.
아, 지금 솔루나 이거 방송 보고 계실 텐데, 이거.
엄마 안 봐, 절대 안 봐.
전 솔루나요. 그래도 볼 수 있는 확률이 있으니까.
와, 진짜.
형은 그럼 박기랑 파자마 솔.
당연히 바뀌.
와, 다음에 솔루나 오면 내가 꼭 얘기하겠다.
야, 너 파자마 솔 사행시 해달래.
파자마 솔을 사, 사행시요?
응. 바로 나올 수 있어, 즉석으로? 파.
파르르 떨렸습니다.
<laughs> 자.
자기 직전까지도 떨렸습니다.
마.
마지막 순간까지도 떨릴 것 같습니다.
솔.
<laughs> 아, 솔이요?
응, 솔, 솔, 솔.
아, 솔에서 막히는데, 이거. 아, 이러면 안 되는데. 아, 죄송해요. 솔에서 막히네요. 솔루나. 아, 그렇죠. 솔루나. 아, 죄송해요. 그렇죠. 요즘에 아프리카에서 방송해요. 카메라에 좀 익숙해지려고.
사람은 들어오냐?
안 들어오죠. <laughs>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홍보를 안 했고.
제 구독자 몇 명인데?
없죠. <laughs> 아니, 유튜브는 개설은 안 했어요.
아, 겁나 불쌍하다.
예, 유튜브는 개설 안 했고. 사실 그래서 오늘 온 이유가.
이건 하나 먹어.
아, <laughs> 그리고
그래, 하나 먹자.
두 개 먹었다.
이렇게, 예, 이렇게.
오늘 빨리 여기서 연습도 하고 가.
같이 드시죠, 형님.
아니, 먹어, 먹어.
왜 안 드세요? 네, 요거 오늘 박영돈 피디가 이거 방송하셨던, 오늘 박영돈 피디.
어? 뭐라고?
제가 한번 시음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달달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.
뭘 박영동 피디야.
<laughs> 저 이거 형 식품 리뷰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, 저는. <laughs> 편의점을 가서 맥주를 살려고 그러는데 신분증 검사를 하더라고요. 지명수배랑 닮았냐고요? <laughs> 태진님 나이 들어 보여요. 뭐 한두 번이니?